버디 하나 갑니다.
여기가 이제 바람이 만약 뒷바람이면 그린을 바로 쏴도 되는 홀인데요.
네.
지금 핀까지 직선거리가 한 이백구십오 미터. 나 왜 여기서 해설을 하고 있지? <laughs>
죄송해요. 제가 무지해서.
뭐지?
우와.
야, 이거 우와 소리가 나온다.
소리가,
야, 대박이다.
리아 아빠. 우와.
야, 이거 우와 소리가 나온다.
소리가
야, 대박이다.
리아 아빠.
넘어갔어요.
자, 와, 그린 벙커까지 왔습니다.
대박이다.
몇 미터 친 거예요, 공프로님?
이 정도면 한 삼백십 미터 정도는 날라오지 않았나. 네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진짜 멀리 나간다. 인호 형 대박이다.
야.
Nice.
야.
Nice. Nice.
또? 또?
오, 또, 또 들어가? 또 들어가?
또 제누 커피?
커피 한 잔 더.
감사합니다.
한 잔 더.
와.
와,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?
나이스 버디.
버디, 영버디를 보여주는
감사합니다. 커피 한 잔 더.
제누 한 잔 더.
한 잔 더.